안녕하세요. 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차인시대입니다. 금일은 이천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올 뉴 렉스턴 추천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찍고 있는 촬영 날짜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이고요. 현 시점 저희가 있는 수원 지역에는 마흔세 대의 올 뉴 렉스턴 중고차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올 뉴 렉스턴 이 점 이 사륜 더 블랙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일 년 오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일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만 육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이천칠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만 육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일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블랙 바디 들어가 있고요. 네, 휠도 블랙 휠로 변경되어 있습니다. 휠 개수 많지 않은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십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키 두 개 다 있고요. 전자식 기어 노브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에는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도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네, 핸들엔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고요. 반대편에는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고요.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 추가되어 있고요. 뒷좌석 모니터까지 네, 장착되어 있습니다. 모니터 잘 활성화되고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십일 년식 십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더 블랙 등급의 차량 옵션 풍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이천칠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올 뉴 렉스턴 이 점 이 사륜 더 블랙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 년 십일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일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만 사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이천칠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만 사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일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네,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블랙 바디 들어가 있고요. 네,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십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메모리 시트, 차로 유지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트는 폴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타이어 트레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기스 많지 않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이드 스텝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십일 년식에 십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판매 금액은 이천칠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올 뉴 렉스턴 이 점 이 사륜 더 블랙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 년 십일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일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구만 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올 뉴 렉스턴 같은 경우에는 오 년에 십만 제조사 보증 가능하, 가능하기 때문에 해당 차량 이번 연도 십일월 이십일까지 보증 가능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매 금액은 이천팔백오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구만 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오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블랙 바디 들어가 있고요. 네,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구만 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네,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시스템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네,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 추가되어 있고요. 네, 썬루프 역시 추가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 네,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십일 년식에 구만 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이번 연도 십일월 이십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이천팔백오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올 뉴 렉스턴 이 점 이 사륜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삼 년 삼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삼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오만 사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역시 네, 해당 차량은 제조사 보증 일 년 이상 넉넉하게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매 금액은 이천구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오만 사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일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다크 그레이 색상, 네, 회색 색상 들어가 있고요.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내비게이션, 네, 앞좌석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네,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차로 유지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십삼 년식 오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신차가 사천이백이십일만 원에 판매했던 차량, 현재는 이천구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차량 올 뉴 렉스턴 이 점 이 사륜 더 블랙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 년 십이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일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오만 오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이번 연도 십이월 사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삼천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오만 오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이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네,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블랙바디 들어가 있고요. 네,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메모리 시트, 네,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무선 충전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Around view 시스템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전동 사이드 스텝 설치되어 있습니다. Around view 시스템과 후측방 카메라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기스 많지 않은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십일 년식에 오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이번 연도 십이월 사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삼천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이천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올 뉴 렉스턴 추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운행하시던 차량 있으시다 대차 구매 가능하십니다. 또한 지방에 거주하여 방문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차인시대는 더 많은 차량들, 가성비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